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먹방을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가장 서민적인 저희 집에 있는 밑반찬으로 좀 먹고 있는데요. 뭐 카레입니다. 카레. 예, 카레 오늘 남은 게 있어가지고 김치찌개와 함께, 예, 집에 먹을 게 없습니다. 예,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정치 유튜버지 않습니까? 예, 근데 제가 사실은 제가 요즘에 좀 고민이라기보다는 요즘에 그 회사 생활 하면서, 예, 먹으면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식사 시간에. 예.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을 하면서 보니까 그 사람하고 관계가 참 이렇게 힘들더라고요, 진짜. 제가 나이 30 초반에 그런 사람도 아니고 46이나 먹어가지고 이게 사람 때문에 힘든가? 아직도 이런 고민을 해야 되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느낀 게 회사 다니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예. 사람하고 부딪히는 게, 아, 내가 이랬구나. 내가 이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영업을 하려고 그랬을까. 막 그 생각 드는 거예요. 예, 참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최근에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한 게 그런 거죠. 아, 내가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제가 잘 어울릴 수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피곤하더라고요. 사람들하고 관계가. 예. 새로운 사람하고도 이렇게 만나는 것 자체도 피곤하고, 일단은 사람 관계하는 게 싫더라고요. 아, 진짜 이게 이래서 회사 생활을 하면 못하겠다 싶은 거예요. 지금 막 하면서, 아, 왜 이렇게 힘들까, 사람 관계가. 특히 그러니까 저랑 잘 맞는 게 아직도 내가 그걸 못 깨달았나, 이 나이가 될 때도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사실은 최근에 만난 동료가, 제가 정확히 밝힐 수는 없어요. 하지만 말이 좀 많아요. 예, <laughs> 말이 좀 많더라고요. 어쨌든 그 사람하고 같이 가야 되는데, 아, 내가 감당이 가능할까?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죠. 성격 자체가 일단 같이 일하는 동료가 좀 이렇게 안 나댔으면 좋겠더라고요. 나댄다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그랬으면 좋겠는데, 이 말이 너무 많으세요. 저보다 나이가 있으신 분인데, 어떻게 뭐 이렇게 같이 협력하는 관계로 들어왔어요. 근데 말이 처음에는 되게 이렇게 막 자기 딴에는 뭐 대변한다 생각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더 나서서 하겠다 하는데, 저는 가급적이면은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뭐 초식상, 제가 지금까지 직장을 구하고 이렇게 댕겨보면서 초식상 이렇게 좀 나대지는 않았거든요. 예.
뭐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선을 넘진 않아요. 예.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제가 어리기 때문에 그런 건지 약간 리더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모르겠지만 내면적으로. 예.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초반부터 그런 걸 드러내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저는 좀 선을 안 넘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약간 간부들한테 좀 보여주기, 본인은 그렇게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간부들이 지나가면은 오히려 뭐 청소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 같고 또 이제 눈에 보이는 거 있지 않습니까? 누가 봐도 본인은 그게 아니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땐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가 분명히 얘기하거든요. 아, 이게 똑같은 시간에 나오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잘 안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서 꼭 예를 들어서 뭐 점심시간이 있으면 꼭 5분 먼저 움직이려고 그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예를 들어서 뭐 부지런한 거라고 표현하기 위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본인은 자기가 부지런한 것을 모습을 보여주고 갖고 이제 다른 사람들도 인정받고 싶어 하는 거겠죠. 하지만 그걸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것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예. 내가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본인이 더 열심히 움직이다 보면은 그 다른 사람한테는 비교가 돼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 사람은 뭐 하지? 이렇게 되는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너무 튀지 말아달라. 예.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렸죠. 아, 이런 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우리가 같이 일을 함에 있어갖고, 몇 번씩 얘기를 했어요. 제가 점심시간이 이렇게 45분까지니까 동시에 나오자. 먼저 움직이지 마라. 그러니까 이러다 보면 그런 사람들을 인식, 뭐 여러 명 사람이 보다 보면은 본인은 열심히 하는데 저 사람, 기존에 계셨던 분은 왜 안 나오냐. 이게 나올 거 아닙니까? 나올 거 아니냐. 그러니까 제발 같이 움직이자. 이렇게 얘기를 몇 번씩 얘기를 드렸어요. 이제 이런 얘기를 할 필요도 없는 건데 사실은 나이가 있고 서로 배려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좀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본인 딴에는 자기는 좀 알바 신분이다 보니까 좀 더 이렇게 더 움직여야겠다. 예. 그러니까 좀 더 쉬다 나오시라 얘기하는데 저는 그게 불편한 거죠. 예. 어쨌든 우리 둘만의 이렇게 룰이 있어야 되는데 룰 같은 거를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 그 삼척동에서 다 알잖아요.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그러니까 본인은 좀 더 튀고 싶, 저는 한 얘기하는 거죠. 자기 딴에는 튀고 싶단 말을 안 한다 하더라도 누가 봐도 그 튀는 행동 아니냐. 예. 그러니까 도대체 그렇게 해서 얻으려 하신 게 뭔가. 저는 그렇게 한번 노골적으로 물어봤죠. 예. 그런 건 아니라고 하는데 자꾸 그렇게 모습을 보여주면은 그러니까 그렇게 같이 일하는 동료가 곤란해지는 거 아니냐. 예. 그러니까 저는 얘기하는 거죠. 도대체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도대체 님께서 얻으려 하는 게 무엇인가? 그런 회사 생활에서 얻으려 하는 게 무엇인가? 그러니까 그게 한번 묻고 싶은 거죠. 예. 나는 지금까지 그렇게 회사 생활을 안 해봤거든요. 동료를 불편하게 하는 그런 회사 생활을 안 해봤어요. 근데 이분은 얘기하더라고요. 자기가 어떤 회사에서 전 직장에서 이렇게 다 건너뛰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보이더라고요. 그런 게. 예. 아, 그러셨구나. 근데 본인은 남한테 피해를 안 준대요. 예, 피해를 안 주고 분명히 컸다는데 저는 이제 한번 얘기했죠. 아, 그래서 그 형님께서 그렇게 하셔가지고 다른 사람이 그 계시던 기존에 계시던 분이 형님 때문에 승진 못하고 이래가지고 그런 거 피해는 생각 안 해보셨냐? 이렇게 한번 장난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돌려봤어요. 근데 절대 그런 게 없대요. 그러니까 하나만 보시더라고요. 이렇게 봤을 때. 저는 어차피 같이 일하는 게 좋으니까 하고 가고 싶은데 좀 이제 어쨌든 저보다 인생을 더 많이 밥도 많이 먹으신 선배니까 좀 그런 건 좀 배려했으면 좋겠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거죠. 이분한테 다 양보하고 싶어요. 뭐든 하고 싶은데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제 직장생활의 초식 같은 거는 그런 식이었어요. 나보다 잘하고 더 하신 분들이 양보하고 또 제가 먼저 들어왔지만 저보다 더 잘하면 당연히 양보하고 나가는 거죠. 예, 저는 그런 것에서 거부감이 없어요. 몇 번씩 그런 거 당해보다 보니까. 예. 근데 자꾸 이제 말이 너무 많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좀 피곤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좀 아니다 싶어서 얘기도 몇 번 드려봤지만 이게 사람은 말하더라고요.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같이 가야 되니까 저도 예, 좀 이렇게 고민이 되더라고요. 예. 하여튼 좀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아, 이게 쉽지가 않구나, 바뀌는 게. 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이라는 게. 예. 그리고 본인은 잘 모르더라고요. 이렇게. 예. 내가 남한테 피해를 주는 걸 잘 몰라요. 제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회사 생활하면서. 예. 저는 아직도 제가 이렇게 직장 생활에서 자리를 못 잡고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한심스럽긴 하지만, 예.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 저렇게 살고 싶진 않은데, 예. 저는 솔직히 지금까지 살면서 모르겠어요. 저는 그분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개인주의적이다. 이기주의보다 더 나쁜 게 개인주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 생각 안 하거든요. 예. 저는 솔직히 제가 일본 사람들을 일본 나라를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그 국민성 자체에서 예, 개인주의 성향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남한테 피해를 안 주려고 그러잖아요. 예. 저는 그렇게 살고 싶거든요. 예.
도움은 못 줄지언정 그래도 어느 정도 피해는 주지 말자, 이런 게 제 마인드거든요. 예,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참 그렇더라고요. 이제 회사 생활하면서 참 이게 힘들다. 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 누님 말씀드린 것처럼 빨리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싶다. 예. 빨리 60이 됐으면 좋겠다. 이거 억지로 좀 하고 있어요. 직장 생활. 근데 이제 즐겁지가 않으니까 직장 생활 자체가. 예. 자꾸 이렇게 막 여러 사람하고 꼬이고 이러니까 싫더라고요. 예. 저는 당연히 그런 생각을 했었죠. 뭐 30명 되는 지향되는 회사에서 이렇게 가는 그런 걸 생각해 봤는데 뭐 지금 100명 되는 회사 댕기고 있지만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사람 관계 하는 것 자체가 피곤하더라고요. 예. 이게 이런지 몰랐어요. 어쨌든 간에 시작한 직장 생활이니까 마무리는 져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이대로 가다가 언제까지도 할지 모르겠는데, 예. 좀 요즘에도 이제 사람 관계 때문에 좀 힘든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좀 많이 피곤하고, 예. 좀 말을 하기가 좀 싫어요. 예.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말을 너무 이렇게 모르겠어요. 말씀드리죠 항상. 그러니까 아, 형님은 본인께서는 말을 잘한다 생각하는데 제가 봤을 때 말이 많은 거다. 예, 이렇게 돌려서 얘기한 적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 재밌게 말하는 사람도 그냥 재치 있게 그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한두 마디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말이 너무 많아요. 예. 그러니까 저도 피곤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여러 사람이 지적하는데 본인은 몰라요. 본인은 자기가 말을 너무 잘하는 줄 알고 있어요. 예. 그리고 몇백 명 앞에서 뭐 강연도 했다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런 거에 계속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럼 속으로 저는 그런 거죠. 그런 사람이 이런 회사 왔냐 이렇게 생각도 드는 거예요. 사실 한편 돌려 생각해 보면. 아, 그러니까 저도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보면 느끼는 거는, 아, 그래, 나도, 아, 물론 제가 다 판단할 건 아니잖아요. 그 사람 인생을. 근데 이제 생각하는 거는, 해본 거는, 그래도 진짜 한번, 아, 남의 말을, 이렇게 객관적으로 좀 바라볼 필요가 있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예. 만약에 그걸 벗어나지 못하면 계속 저렇게 자기만의 세계에서 빠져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좀 피곤하기도 하고, 예. 어쨌든 마무리는 져야 되기 때문에 직장생활 하는데, 아, 사람 관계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예. 힘들다기보다는 피곤합니다. 예, 지치고. 예. 그래서 왜 직장생활 하다가 자기 사업하는지도 알겠고, 또 이제 자기만의 그런, 예, 자식 직장생활을 구하기가 힘든 건지도 알 것 같아요. 이런 것 자체를 알기 때문에, 예. 하여튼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다들 힘드시죠? 예, 그래도, 예, 시작한 걸 마무리 짓기 위해서 오늘 하루도 고생하신 여러분 생각하시면 하면 진짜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저 또한 그렇고, 예, 어쨌든 매일매일, 예, 그냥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너무 길게 보면 답이 없어요. 예, 15년, 20년 생각하면 답이 없더라고요. 예, 그냥 저는 그냥 하루하루 그냥, 예, 오늘 하루도 잘 버텼다. 아, 정말 대견하구나. 이렇게 스스로를 이렇게 저 위로해주면서 이렇게 가는 게, 예, 이렇게 하루하루 쌓아가지고 10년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왜 남들은 3개월 되면은 일이 편해진다 그러는데 왜 나는 맨날 똑같지? 이 생각 해보게 되거든요. 아, 진짜 지친다. 이런 생각해요. 어쩌다가 내가 이런 회사가 들어와가지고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면서도 당기는 거에 감사한다? 솔직히 저는 그런 생각 없어요. 예. 직장 생활을 워낙 많이 옮겨 당겨 봐서 이게 그런지 모르겠는데 재미로 옮긴 건 아니에요. 사실 나도 솔직히 잘해보려다 보니까 이렇게 옮겨지게 된 건데 여러 군데를. 근데 진짜로 이제는 지치죠. 예. 더 좋은 회사를 갈 자신도 없고 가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지금 나이 되니까 일단은 뭐 그래도 이 기술 쪽, 기술도 아니죠. 이거 솔직히 지게차 이거 개나 소나 다 모으는 건데 사실. 예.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잘 들어가긴 들어가요. 예. 50 먹고도 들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쨌든 뭐 어디든 들어가서 자신은 있는데 이 일을 하기가 싫어요, 사실은. 예. 여러분 이해하시나요? 예. 그냥 회사 자체를 다니기가 싫더라고요. 예. 제 벌써 이 나이 한참 돈 벌어야 될 시기에 이런 마음 갖는 것 자체가 부끄러운 일인데 모르겠습니다. 저도, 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닥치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해보고 그렇다고 지쳐서 뭐 다시 쉰다 그래도 뭐 제 자신을 너무 원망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하여튼 하고 있는데, 아, 그렇습니다. 날마다 이렇게 좀, 예, 뭐 저만 그런 건 아니겠죠, 여러분. 하여튼 오늘 하루도 열심히 일하신 여러분들을 응원하고요. 저도 많이 좀 응원해 주십시오. 예. 근데 진짜 이 당기기 싶은 마음, 아, 싫은 마음은 진짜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 좀 지치네요. 예. 그래서 한번 그냥 넋두리 삼아 얘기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오늘 즐거운 금요일인데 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예. 하여튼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